개그맨 김영철, 대한민국 개그계의 빛나는 별, 그는 이제 50세를 맞이했습니다. 유쾌한 에너지와 독보적인 유머 감각으로 대중을 웃음바다로 이끌어온 그는 단순한 코미디언이 아니라 시대를 대표하는 엔터테이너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수십 년간 무대 위에서 보여준 그의 재치 넘치는 개그와 명쾌한 입담은 단순한 유머를 넘어 삶의 희망과 위로가 되었습니다. 그가 선사하는 웃음 속에는 언제나 따뜻한 인간미가 깃들어 있으며 그의 유쾌한 말 한마디가 많은 이들의 지친 마음을 어루만져 주었습니다. 50세라는 나이는 그에게 있어 단순한 숫자에 불과합니다. 오히려 그의 열정은 더욱 뜨겁고 그가 걸어온 길은 후배들에게는 길잡이가, 팬들에게는 영원한 즐거움의 원천이 되고 있습니다. 그가 걸어온 시간 속에는 수많은 도전과 노력이 있었으며 이를 통해 그는 대한민국 개그계의 살아있는 전설로 자리 잡았습니다. 김영철은 개그 무대뿐만 아니라 방송과 라디오에서도 맹활약하며 다방면에서 재능을 꽃피우고 있습니다. 그의 긍정적인 에너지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었고 그의 목소리는 언제나 희망과 유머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50세를 맞이한 지금 그는 여전히 무대를 사랑하고 여전히 대중과 소통하며 여전히 우리에게 웃음을 선물하고 있습니다. 그가 걸어온 길은 단순한 코미디언의 발자취가 아니라 사람들에게 행복을 전해온 한 위대한 예술가의 여정입니다. 앞으로도 변함없는 열정으로 무대를 빛낼 그의 행보가 더욱 기대됩니다. 개그맨 김영철, 그가 우리에게 준 웃음과 감동은 영원할 것입니다. 개그맨 김영철, 그는 언제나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대중에게 웃음을 선사해왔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그가 웃음이 아닌 깊은 한숨과 함께 대중 앞에 섰습니다. 배우 신애라에 이어 김영철 또한 가짜뉴스의 희생자가 되며 큰 충격과 슬픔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김영철은 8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가짜뉴스 피해 사실을 직접 알렸습니다. 그는 신경 안 쓰고 그냥 넘어가려 했는데 여기저기서 이게 뭐냐고 묻는 메시지가 계속 온다 고 하며 유명 방송인 김영철 혐의 인정 후 곧 국적 박탈 예정이라는 가짜 뉴스 화면을 캡처해 공개했습니다. 언론사를 사칭한 조작된 게시물은 마치 사실처럼 보이도록 정교하게 만들어졌고 이로 인해 김영철은 크나큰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그는 전혀 관계가 없는 내용을 받아보는 것도 지친다며 제발 내려주시고 믿지도 마시고 저런 걸 올리지도 말아달라고 호소했습니다.
또한 이런 거 도대체 왜 만드는 건지 모르겠다며 분노와 안타까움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그의 슬픔은 단순한 개인적인 억울함을 넘어 근거 없는 거짓 정보가 얼마나 쉽게 퍼지고 한 사람의 명예를 무참히 짓밟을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특히 연예인이라는 공인의 위치에서 가짜뉴스는 단순한 루머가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큰 영향을 미치는 위험한 요소가 됩니다. 배우 신애라 역시 하루 전 자신이 딥페이크와 가짜뉴스 피해를 입었음을 밝히며 강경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그녀는 전혀 사실이 아닌 내용과 조작된 이미지들이 퍼지고 있다며 비도덕적인 투자나 주식, 코인 등에 전혀 관여한 적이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소속사를 통해 법적 대응을 검토 중이라고 밝히며 더 이상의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경고했습니다. 김영철 또한 이와 같은 강경한 입장을 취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는 여러분도 조심하시라, 저와 전혀 상관없는 내용이다 라고 강조하며 대중이 가짜뉴스에 현혹되지 않기를 간절히 부탁했습니다. 언제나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었던 김영철이 이토록 깊은 슬픔과 억울함을 토로해야 한다는 사실이 안타깝기만 합니다. 부디 이러한 악의적인 허위 정보가 사라지고 그가 다시 마음 편히 무대 위에서 웃음을 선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개그맨 김영철은 대한민국 개그계에서 독보적인 존재로 자리매김한 인물이다. 그가 대중의 눈길을 끌기 시작한 것은 신인 시절부터였다. 당시 그는 단순한 유망주가 아니라 남다른 감각과 개인기로 베테랑 개그맨들 사이에서도 주눅 들지 않는 패기를 보였다. 특히 가수 윤복희의 성대모사, 핸드폰 안테나 수신율이 떨어질 때 끊기는 음성을 완벽하게 재현하는 개인기 등은 방송에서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김미화, 백재현, 심현섭 같은 당대의 내로라 하는 개그맨들 틈에서도 그의 존재감은 결코 묻히지 않았다. 그의 코미디 스타일은 개그 콘서트에서 더욱 빛을 발했다. 특유의 깐족거리는 캐릭터와 경상도 사투리를 활용한 개그는 시청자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다. 특히 하춘화, 윤복희, 보아 등 유명 가수들의 모습을 희화화하며 성대모사를 선보이는 개인기는 김영철을 단순한 개그맨이 아닌 한 시대를 대표하는 개그 아이콘으로 만들었다. 그의 모창은 단순한 흉내가 아니라 섬세한 분석과 관찰을 바탕으로 한 완성도 높은 작품이었다.
김영철은 개그 콘서트에서 성공을 거둔 이후 개그맨으로서의 활동을 넘어 MC로 전향했다. 이는 당시 개그계에서는 드문 도전이었다. 이후 정형돈, 이수근, 유세윤 등이 뒤를 이어 같은 길을 걸었지만 개그 콘서트 출신 개그맨이 예능 프로그램으로 커리어를 확장하는 흐름을 만든 것은 김영철이 최초였다. 그러나 이 도전이 언제나 순탄했던 것은 아니었다. 개그 콘서트에서의 인기를 등에 업고 예능 프로그램에 진출했지만 예상과 달리 그는 비호감 논란에 휩싸였고 무리수 개그, 노잼 예능인이라는 꼬리표를 떼지 못했다. 초기에는 방송에서 성대모사와 영어 speaking 컨셉을 활용하며 주목을 받았으나 이 전략이 오랫동안 먹히지는 않았다. 그는 완전한 메인 MC로 자리 잡지도 못했고 롱런하는 고정 패널이 되기도 어려웠다. 많은 프로그램에서 단기 게스트로 출연하며 journeyman 같은 생활을 이어갔다. 이는 마치 2000년대 예능계의 대표적인 journeyman이었던 지상렬의 하위 호환처럼 보일 정도였다. 하지만 김영철은 포기하지 않았다. 끊임없는 도전과 노력을 통해 결국 기회를 잡았다. 2010년대 중반 김영철은 아는 형님과 진짜 사나이에 출연하면서 다시금 대중의 사랑을 받기 시작했다. 이 프로그램들은 그의 개그 스타일과 캐릭터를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무대였다. 특히 아는 형님에서는 기존의 깐족거리는 캐릭터를 한층 업그레이드하여 신선한 웃음을 선사했다. 그는 자신만의 스타일을 확립하며 예능계에서 고정 패널로 자리 잡는 데 성공했다. 흥미로운 점은 김영철이 개그 콘서트 출신 후배들보다 예능 진출이 훨씬 빨랐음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인 자리 잡기까지는 오히려 더 오랜 시간이 걸렸다는 것이다. 그의 커리어는 단번에 성공한 것이 아니라 수많은 실패와 도전 끝에 얻은 값진 결과였다. 김영철의 노력은 마침내 결실을 맺었다. 2015년 그는 MB 연예대상에서 버라이어티 부문 최우수상을 수상하며 데뷔 후 처음으로 제대로 된 상을 받았다. 그는 수상 소감에서 시상식과는 참 연이 없었다. 그냥 한 번쯤 상을 받아보고 싶었다고 말하며 애써 눈물을 참는 모습을 보였다. 이 장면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그의 오랜 노력과 인내가 인정받는 순간이었다. 이 상은 단순한 트로피가 아니었다. 그것은 김영철이 개그맨에서 예능인으로 자리 잡기까지 겪은 수많은 고난과 인내의 증거였다.
그는 한때 비호감이라는 꼬리표를 달고 어려운 시기를 보냈지만 결국에는 대중에게 사랑받는 예능인으로 자리매김했다. 현재 김영철은 여전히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다. 그는 개그뿐만 아니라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과 라디오 진행자로서도 자신의 능력을 입증하고 있다. 또한 특유의 유쾌한 에너지와 긍정적인 태도로 후배들에게 좋은 귀감이 되고 있다. 그는 단순한 개그맨이 아니다. 그는 끊임없이 변화하고 도전하는 엔터테이너이며 개그에서 예능으로 그리고 다양한 방송 장르로 자신의 영역을 확장해 나가는 진정한 생존자이다. 그의 커리어는 단순한 성공 스토리가 아니라 끊임없는 도전과 실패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한 사람의 이야기이다. 김영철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준다. 성공은 단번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얻어지는 것임을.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는 끈기와 도전 정신이라는 것을. 그가 앞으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또 어떤 새로운 도전을 할지 기대되는 바이다. 김영철의 끝없는 도전은 지금도 현재 진행형이다. 개그맨 김영철은 오랜 시간 동안 우리에게 웃음을 선사해온 소중한 엔터테이너입니다. 그는 수많은 어려움을 겪으며 끝없는 도전과 노력을 통해 지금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때로는 비판을 받기도 하고 힘든 순간들도 있었지만 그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열정과 끈기는 우리 모두에게 큰 감동을 줍니다. 그는 단순히 웃음을 주는 개그맨이 아닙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방송에서, 그리고 우리 일상 속에서 긍정의 에너지를 전파하는 사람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가 받은 사랑과 기쁨을 되돌려줄 차례입니다. 김영철을 향한 존경과 응원을 보내며 그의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따뜻한 마음으로 그를 지켜봐 주세요. 그가 걸어온 길을 존중하고 앞으로도 더욱 빛날 수 있도록 격려합시다. 김영철, 당신은 우리에게 언제나 소중한 존재입니다. 힘내세요.